찬양하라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불러봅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야훼를, 여호와를 찬양하세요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선생님은, 당신은, 집사님은, 권사님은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 하나님은 오늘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세요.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그의 아들을 보내신 날이에요. 오늘이 가장 축복의 날이에요. 이 세상 최고의 선물을 주신 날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을 오늘 이 땅에 보내신 날, 그날이 뭐라고요? 성탄절이에요. 따라합시다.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우리를, 죄인을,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탄절 인사를 옆에 분 감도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앞에 화면을 띄워주세요. 각국의 성탄 인사가 미국이나 영국이나 전 세계에서는 성탄절 인사를 오늘처럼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해요. 영미가 아니고 영국이나 미국, 예, 영국이나 미국 전 세계 영어를 하는 곳에는 따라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불란서 에펠탑이 있는 프랑스에서는 해봐요. 시작. Joyeux Noël. 노엘 있잖아요. 노엘, 노엘. 찬송가에도 나와요. 노엘이 뭐냐? 영어의 크리스마스와 같은 거예요. 프랑스 말로 크리스마스예요. 세 번째, 이탈리아에서는 Buon Natale, Buon Natale. 스페인에서는 자, 저런 인사들이 많아요. 공자나 석가가 태어난 나라, 태어난 것을 기념해서는 부분적인 나라들, 뭐 동남아의 불교 국가라든지 중국의 유교 국가는 공자, 뭐 이렇게 부분적인 나라들만 이렇게 기념일로 하지만, 예수님이 탄생하신 오늘 이 성탄절은, 부활절과 성탄절은 전 세계가 축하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전 인류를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온 국가가, 세계 이백여 국가가 예수님의 탄생하신 이날을 크리스마스로, 미국에는 일주일 내도록 휴가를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그렇게 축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크리스마스. 이 뜻은 그리스도와 매스의 두 합성어예요. 크리스마스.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그리스도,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그리스도와 플러스 더하기 매스는 경배라는 뜻이에요. 오늘 우리는 교회에 나왔지만 카톨릭 신도들은 오늘 성당에 나가요. 뭐 하러 가요? 미사, 미사라는 단어예요. 미사. 미사 뜻이 뭐냐면 경배, 예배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주인공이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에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께 오늘 경배하러 나왔어요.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경배하러 갔던 것처럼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마음을 묶어서, 찬양을 묶어서, 찬양대 할렐루야 찬양도 하나님께 묶어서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모든 특순을 통해서 하나님께, 그리스도 예수께 경배하러 나온 거예요. 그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날, 경배하는 날, 찬양하는 날이 성탄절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루돌프 사슴코도 아니고 산타 할배도 아니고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가장 귀한 선물, 최고의 선물, 구원자. 따르다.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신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구원자, 구세주라는 뜻이에요. 예수님 뭐라고요? 뜻이 뭐라고요? 구원자라는 거, 구원자. 세이비어라고 그래요. 세이비어, 영어로는 세이비어, 구원자. 투수들도 세이브 있잖아요. 구원 투수를 세이브가 뭐 몇 점이다 몇 점이다 하는데, 그 세이브와 또 그 동사고 세이비어는 구원주라는 거예요. 구원자, 구세주라는 뜻이에요. 야, 우리 오늘 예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하러, 누구를 구원하러 오셨느냐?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가 시작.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오 장 삼십이 절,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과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clears throat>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누구를 부르러 왔대요? 죄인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죄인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그 죄가, 원죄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죄의 삭시, 죄의 값이 사망인데 그 죽음의 권세를 뛰어넘으신 분이 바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세요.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주신 분, 나를 구원하신 분, 죄에서부터 사망, 죽음으로부터 저주에서부터 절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이 병원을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건강한 자에게는 여기 보면 의사가 쓸데없다라는 거예요. 몸이 불편하고 아프고 질병에 암에 걸린 사람들은 의사를 찾아가야 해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류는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모두가 환자들이에요. 영적인 환자들이에요. 그래서 의원 되신 예수님께 나와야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을 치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는 거예요. 죄인을 부르러. 누가복음 이 장 십 절과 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아멘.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라는 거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온 인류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구주, 구원주, 구세주, 구원자 똑같은 말이에요. 구주, 세이비어. 예수님이 나셨다라는 거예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태어나셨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 구유에. 십이 절에 보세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것이다. 그분이 바로 너희의 구원자로 오신 표적이다라고 말해요. 이 박전도사님 부모님이 성지를 가셨어요. 이스라엘을 가셔가지고는 자랑하면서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왔어요. 그 사진 석장을 보여드릴 거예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곳, 현재 예루살렘 베들레헴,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지순례 가면 저렇게 줄을 서서 그 좁은 베들레헴 성전 지하로 들어가요. 거기 들어가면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그 구유가 놓인 그 자리에 지금 교회가 세워져 있고, 그 지하에 내려가면 별로 예수님 태어나신 곳은 말로 구유인데 거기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저곳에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구유의 자리에 지금 성전이 세워져 있고 베들레헴 교회가 세워져 있고 저기에 저 별이 있는 저곳 손 닦고 있잖아요. 이 박은진 전사님 어머님이세요. 우리 박신철 목사님의 사모님이신데 거기 가서 그 저기에 모두 손을 다 저기에 반들반들하게 따랐어요. 한국에서 온 모든 성도들이 성지순례 와서 아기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는지 그 자리에 모두 손을 얹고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됐어요. 그것만 계속 보면 안 돼요, 오늘요. 자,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 가장 낮은 곳, 가장 천한 곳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어져서 탄생하게 되셨어요. 왜 오셨느냐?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오신 것입니다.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주님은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하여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그 불화하고 불화한 관계, 단절된 관계, 원수되었던 관계를 화목시켜 주시려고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또 천사들이 노래한 것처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 중에 평화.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샬롬 있기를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탄절 오늘 주님이 우리 죄인을 구원하려 이 땅에 오신 귀한 날, 복된 날, 거룩한 날, 생명의 날, 평화의 날 주의 성전에 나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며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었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는 성탄의 거룩한 선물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는 특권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복된 소식을 온 만방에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